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월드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월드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비트코인 십만 달러 향한다, 비트코인 이월 이십사일 이후 최고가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게이프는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시장 친화적인 입장을 가진 폴 애킨스가 새롭게 지명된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이 구만 사천에서 구만 오천 달러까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자, 이 트럼프 대통령 대선 승리 이후에 최대 주간 상승폭을 보여줬는데, 자, 이와 같은 상승은 무역전쟁 우려 완화와 그 다음에 달러의 약세, 뉴욕 증시 변동성 확대가 상승 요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 비트코인의 상승도 너무나 중요하고 좋지만, 자, 이 비트코인의 상승이 곧 알트코인의 상승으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상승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가 주목하는 알트코인 탑쓰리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어요. 아니나 다를까 에이아이가 이번에 엄청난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자, 알트코인이 곧 강세장이 올 것이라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전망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월가의 에이아이 열풍을 일으켰던 챗지피티, 구글 제미니, 앤트로픽 클라우드 등 세계 에이아이가 결성한 인텔리전스 알파의 에이아이가 이 같은 예측을 내놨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 세계의 에이아이는요, 전 세계에서 정말 내놓으라 하는 엄청난 분석력을 가진 애들이에요. 그래서 저도 에이아이를 백 퍼센트 믿지는 않지만 이들의 분석력과 결과값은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신빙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에이아이가 주목하는 이 알트코인이 뭔지 우리가 안다면 우리도 정말 괜찮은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에이아이가 지금 현재 주목하는 이 알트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는 여러분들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바로 월드코인이요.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월드코인 충분히 이천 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월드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딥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동이죠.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머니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월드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이백칠십 조래요 여러분들. 이백칠십 조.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다음 기사를 보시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요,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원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월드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월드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올해 초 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면요. 자, 일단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이 뭐냐? 바로 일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이십사 번 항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십사 번 항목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기 아하 토큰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옆에는 이 아하 토큰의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일월 칠일 오천사백만 달러 투자 후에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로 가볼게요. 자, 뭐라고 나왔어 보고서에? 일월 칠일 백오십 퍼센트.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월 칠일 백오십 퍼센트. 그러면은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일월 칠일이 언제냐? 자, 일월 사일, 육일, 요때가 칠일이죠. 그쵸? 그럼 요때부터 고점까지 찍어보는 거예요. 몇 프로예요? 백오십팔 점 오사 퍼센트. 보고서에서는 일월 칠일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백오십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쵸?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십사 번 항목 봤잖아요. 지금 아하 토큰. 그쵸? 자, 그러면은 십 번 항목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오닉스 코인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얼마 전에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십 번 항목 오닉스 코인 투자 내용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했더니 일월 십육일 이억 삼천팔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요 내용 그대로 빗썸으로 갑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이렇게 오닉스 코인 찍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밑으로 내려서, 자, 방금 보고서에서 일월 십육일 천구백 퍼센트, 그쵸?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월 십육일 천구백 퍼센트. 자, 그러면은 일월 십육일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까요? 일월 십오, 십육. 자, 요때죠. 십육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몇 프로입니까?
이천삼백구십사 퍼센트. 보고서에서는 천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여기. 근데 몇 프로 나왔어요? 이천삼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아하 토큰 코인 있죠. 이 아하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여기 보이시죠? 일월 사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안내를 해드렸어요. 다 말씀을 드렸고 왼쪽 보시면은 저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칠 원에서 팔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저도 칠 원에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익률 어떻게 됐어요? 백오십일 퍼센트, 평가손익 이천팔백만 원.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오닉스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일월 십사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어때요? 삼 원, 사 원에서 말씀드리고 저도 삼 원에서 매수 들어갔어요. 그리고 수익률 천팔백 퍼센트, 평가손익 이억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억이. 자, 근데 제가 이거를 뭐 여러분들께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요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쵸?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제가 사월달 마무리쯤에 사월 끝에 이렇게 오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습니다. 그쵸? 받아왔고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거죠. 투자 내역이죠. 그쵸? 자, 요거 이렇게 좀 가운데로 해서 볼게요. 자, 투자 내용인데, 자, 이 중에서 요 십일 번 항목 보이시죠? 요 십일 번 항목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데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월 십칠일 구억 천삼백만 달러 투자 후에 팔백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오월달 보고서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예요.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코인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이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쵸? 이런 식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오월 십칠일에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쵸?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요거 저장해 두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